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지에스 이십오 시에서 나온 식객 별미식당 무명식당. 저번에 저 주먹김밥 같은 거 먹어봤는데 어, 가격 삼천팔백 원짜리 제품인데 하나 나와서 먹어 구입해봤습니다. 비닐 때문에 잘 안 보인다. 비닐을 뜯고, 자, 같이 볼까요? 자, 나와주세요. 자, 비닐 뜯어주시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좀 독특한 느낌으로 돼 있죠. 밑에 포크 하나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 보시면 삼백구십 그램에 삼천팔백 원, 가격은 좀 비싸죠. 야채 샐러드와 두부는 빼고 전자레인지 돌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연두부, 어, 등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닭가슴살 도시락이라고 되어 있고, 별미 건, 어, 건강 무명을 건강까지 생각하는 도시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료수 일월 이십팔일까지 무료로 증정한다고 그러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자, 밥 들어있고, 그 다음에 닭가슴살, 그 다음에 고구마 같은 거 들어있고, 자, 샐러드 있고요. 연두부가 있는데, 어, 연두부랑, 어, 소스랑 어, 샐러드, 아, 이거 통째로 빼면 되는구나. 요거 빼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일 분 삼십 초 돌리신 다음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요. 요것만 데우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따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로 빼놓으셨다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콩이 가득 연두부 종갓집에서 나온 제품인데, 요거는 뭐 그냥 차게 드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겠고요. 뭐 비벼 먹는 게 아니고 그냥, 음, 그냥 뭐 별미 밥상이라고 돼 있으니까 뭐 그냥 놓고 드시면 되겠죠. 이건 뭐 어떻게 뜯는 데가 없어. 자, 이렇게 있구나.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오리엔탈 드레싱은 계란과 야채 있는 데다 이렇게 뿌려주시고, 이쪽에다가도 좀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먹어볼까요? 살짝 시큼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이런 식의 도시락입니다. 자, 밥부터 볼까요? 아, 저번에 그 저기 뭐야, 그 삼각김밥 같은 거 고구에서 요거 나왔었죠? 개인적으로 꽤 괜찮았는데 요건 이제 견과류는 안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그냥 밥과 이런 거 다양한 그 오곡 같은 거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밥이 너무 적어. 어, 닭가슴살인데 뭐 그냥 드시는 거죠. 닭가슴살만 그냥 먹어보자. 음, 닭가슴살에다가 약간 좀 간장 같은 거 넣어서 좀 장조림 같은 느낌 살짝 드는 정도고요. 장조림까지는 아니고, 음. 어, 뭐야, 호박하고 당근하고 음. 드시면 되고, 이건 뭐 고구마겠죠? 고구마에 뭐 상추, 뭐 와사비인 줄 알았네. 아, 뜨거워. 자, 이번엔 샐러드입니다. 샐러드 뭐 비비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입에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야채만 한번.
음. 계란은 좀 이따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연두부입니다. 아, 순두부찌개가 생각이 나네. 자, 이렇게 하셔서 드시면 되고, 어우, 소스가 살짝 시큼해가지고, 네, 그렇게 들어있고. 자, 마지막으로 계란도 한번 먹어봅시다. 음. 계란은 좀 전자레인지에 데울 걸 그랬나? 자, 그렇게 되는 제품인데, 전반적인 식단을 보시게 되면 그 뭐 헬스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드시는 그런 식단인 것 같습니다. 고구마에 닭가슴살에 샐러드에 뭐 음, 오곡밥에 그렇게 들어있어서 이제 뭐 그냥 한번 먹어보긴 하고 괜찮긴 한 것 같긴 하지만, 왠지 그 식사라기보다는 그, 그 뭐 다이어트 식단? <laughs> 그런 느낌 들기도 하네요. 아, 여기다 이거 돌, 이거 밑에가, 어, 저기 뭐야, 회전판 놓고 돌려서 먹는 것도 재밌겠다. <laughs> 자, 중화요리식 가면 이런 거 있죠? 테이블 돌려서 먹기도 하고. 음, 맞다, 이게 아니구나. 이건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고, 보통 중국집 같은 데 가시면은 이런 거 놓고 먹죠? 아, 놀라가지고 돌리시면서. 자, 이번엔 순두부 먹어봐요. 이번엔 다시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귀찮으니까 별걸 다 한다. 자, 하여튼 이게 뭐 먹을만 하긴 합니다. 골고루 다. 뭐 그냥 별로인 거 없이 그냥 먹을만 하긴 한데, 이것도 맨날 먹다 보면 그냥 좀 질리겠죠. 음. 고단백질 식단인가? <laughs> 영양 성분은 따로 표시가 안 돼 있네요. 뭐 단백질이나 뭐 그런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샐러드도 먹어주고 순두부도 드셔주시고. 음. 날이 추워서 그런지 순두부찌개가 생각이 나기도 하네요. 닭가슴살이랑 같이 해서. 아, 저 닭가슴살 맨날 먹는 그 헬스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것도 나중 되면 진짜 못 먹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뭐 단백질 많고 뭐 그래서 뭐 드시긴 한다고 그러는데, 나중에는 그 뭐야, 도저히 뻑뻑한 맛을 못 먹겠으니까 믹서기로 막 갈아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 그 에스비에스에서 간헐적 단식이라는 방송에서 한번 그 센세이션을 일으키, 이슈를 일으키기도 했었는데, 헬스 같은 거 하시는 분이 뭐 단백질 같은 거 위주로 먹고 그러는데, 거기 나오는 헬스 하는 트레이너 분이 한번 나오는데 간헐적 단식이 좋긴 하다고 그러더라고요. 먹고 싶은 거 맘, 맘대로 먹고, 대신 뭐 끼니가 이렇게 일일 일식으로 하시기도 하고요. 그거 한번 찾아보시면, 방송 보시면 다이어트 방법에도 도움이 되고 좋은 것 같은데, 조금 더 힘든 거는 한 끼 먹고 텀을 뭐 열, 열두 시간, 열여덟 시간 뭐 이렇게 그렇게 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끼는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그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뭐 인슐린 같은 게 몸에서 나오는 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좀 공복 기간을 오래 두는 게 좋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음식을 조금씩 여러 번 먹는 것보다 그냥 왕창 먹고 좀 오랫동안 쉬는 거. 어떻게 보면 동물들이 이렇게 먹잖아요. 배고플 때 한 번 먹고 다음에 또 배고프면 또 먹고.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하루 세 끼 먹어야 된다는 뭐 그런 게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런 것도 실제적으로 그런 뭐 규칙이 정해진 것도 뭐 얼마 되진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좀 그런 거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새해 간헐적 단식 뭐 일, 일일 일식까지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일일 이식 정도 하셔서 어, 건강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저도 이렇게 자주 먹는 것보다 한 번에 좀 몰아서 <laughs> 먹는 걸 한번 생각해 봐야겠네요. 그래서 뭐 잘 먹겠으면 보셨다시피 음, 일반적인 정상적인 식단이라기보다는 뭐 제목은 별미 밥상인데, 그 뭐 운동하시는 분들, 뭐 다이어트를 위하신 분들을 위한 밥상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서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무리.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